안녕하세요. 보리조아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소환사라는 게임인데요. 오! 화난다, 헐크맨! 우와! 화난다. 누가 가져갔어? 나가라! 너를 불렀다! 아참, 병사가 오고 있었지? 아참, 방법이 있는데. 잠깐. 고슬리 있었지? 여러분 한번 뽑아볼게요. 좋은 거, 좋은 거! 안 좋은 거 나온 거 아니겠지? 으아! 여러분들, 일반은 약할 겁니다. 다 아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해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슬라임을 업그레이드 하라고 하고 있어. 너 뭐든지 다 최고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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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화났다. 너를 복수하겠다. 스킬! 나라 스킬! 메테오! 나! 내 머리가 깨꼬닥. 오! 5명이었는데 어쩌지? 좋아. 또 뽑기를 해야 되나? 또 뽑기다. 여러분들 이제 뭐 나올까요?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오. 어? 개다. 모카! 잠깐 이것 좀 볼게요. 5개만 더 있으면 된다. 메테오. 아, 내 머리가 깨꼬닥.
그 업그레이드. 간다. 오, 우와! 이거 잡으면 코인 주는 거 아니었지? 코인 주는 건가? 모르겠는데? 여러분, 얘는 도둑 안 뺏어가니까. 네. 돈, 내 돈을 부시지 마! 하나, 둘. 잠깐만. 여러분들, 시작. 여러분들, 이거 하면 됩니다. 나 이렇게 길을 잘못 치냐? 온다, 안 돼! 보물아, 일로 와. 여러분들, 타운 모드는 1탄으로 돌아가는 거고 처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시도는 공격 보너스가 50% 되고 다시 시도하면 처음부터가 아니에요. 다시 시도는 엄청나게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가자. 나와. 네. 얘들아, 발 물리지금 말한다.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둘 다 하고. 아, 안 돼. 애들 같은 진주. 진주는 클리어 할 때마다 진주도 주고 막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뭐야? 와, 진짜 세 보인다. 우, 얼음. 근데 이거 데미지 없어 보이는데? 레전더리? 오, 엄청 좋은 거다. 근데 이제 하면 안 되죠. 근데 뉴웨이브 완료. 보스다. 기사 보스.
나는 이제 돈 끄는 거에 관심이 없고. 여러분들 뽑기 하러 가겠습니다. 뽑기. 여러분들 보면 뽑기는 바로 하는 것입니다. 뭐가 나올까요? 오, 에픽이래. 오, 테디. 테디? 이거 좋은 거 아니니? 얘들아? 여러분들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조금만 최고 모니터. 여러분들 광고 보고 진주 얻어왔습니다. 모니터 간다. 안녕. 안녕. 오. 가자. 으아, 난 화났다. 칼스테이지 완료. 근데 여러분들 계속 진주 한 개씩 줘요. 뭐. 우와! 이건 물리치는 거 아니야. 20분. 타이밍 왜 이렇게 잘 쳐? 자, 캄, 캄. 기사 접근 중. 오, 됐다. 기사야, 기사야, 어디로 가고 있니? 기사야, 기사야, 어차피 죽더라도 나는 괜찮단다. 너 병사만 안 오면 랄랄랄랄랄랄랄라 오너라. 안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여러분들, 하려면 잘해야 돼요.
다시 또 광고 보여볼게요. 여러분들 광고 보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잘하시죠? Yes. 다 20다 뻥. 근데 이거 10레브, 20레브, 30, 40, 50, 60 그런 10짜리는 이게 보스 나온 거라서 스킵. 여러분들 이거 다시 시작인데 안 되겠어. 다시 시도할게요. 광고 보고. 여러분들 여기 끝에 있는 애한테 쏘는 게 아니고 보스한테 그래요. 검색해보니까 뭐 할까요? 뭐 할까요? 뭐 할까요? 기사정. 이거 이제 들어가야 되고 있고. 네. 네. 기사 바로 또한 그럴 수가 없다. 이제 지금 기사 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겼어요. 뼈다구가 분리됐습니다. 게임을 통과시켰어요. 여러분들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통과하고 왔습니다. 뭐예요? 아, 업그레이드. 매트 업그레이드. 스킬도 한번 볼게요. 최고야. 너는 멋진 훈련사가 될 것 같아. 불상을 불소환.
근데 아까 뭐 이상한 거 있었어요. 레전더에. 한정은 뭐야? 모르겠어. 이건 뭐야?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여러분들 다 얻으면 축하해드릴게요. 여러분들 타임워프 하겠습니다. 좀, 1웨브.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1웹으로 돌아가겠다. 1웨브. 타임워프. 타임워프 할게요. 1웹으로 돌아가겠다. 때문에 이런 게 줄 거지? 뭐야, 왜 이렇게. 모니터 할게요. 모니터 보상 주니까. 아니. 왜 안 받아주는 거야? 업그레이드. 여러분들, 이제 갈 시간이 됐습니다. 이거 재밌었고, 나중에 이어서 할게요. 나중에 구슬 많이 모아서 하고, 이제 끝날게요. 그럼 안녕. 그리고 이거 참 재밌었는데, 이거 스킬 쓰면 다 죽네요. 그리고 보스가 너무 어려워서 보스 깼는데, 11탄이 생각보다 어렵네요. 그럼 안녕. 보리조아였습니다. 소환사였습니다. 이 게임은 안녕.